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역대기 상하의 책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재건하라는 이 놀랍고 놀라운 격려로 끝납니다. 하나님은 칠십 년 후에 포로들이 회복되고 예루살렘과 무너진 성전을 재건할 것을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통해 약속하셨습니다. 결국 끝은 새로운 시작이기도 합니다. 이것은 역대기를 읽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격려의 말씀이고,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더 넓은 계획을 깨닫게 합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, 조금 힘들고 더디더라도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며 또 기다리시고 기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고 항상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을 갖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